안녕하십니까? 노인이 된다는 나이, 아직도 65세인가요? 최근 건강 수명이 길어지면서 기존의 65세 노인 기준을 최대 70세까지 상향해야 한다는 제안이 사회적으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1. 제안 배경과 이유. 우리나라 시니어들의 건강 상태와 활동 능력이 크게 개선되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65세를 노인으로 구분하는 기준이 현실과 맞지 않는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70대 초반에도 활발한 경제활동과 사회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죠. 복지 혜택도 더 꼭 필요한 분들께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복지 대상 연령을 재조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2. 해외 사례 일본과 유럽의 변화. 일본은 이미 노인 기준을 65세에서 70세로 올려 적용하는 추세이며 유럽 일부 국가들도 건강 수명과 사회활동 능력을 고려해 연령 기준을 탄력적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지 자원의 효율적 배분과 세대 간 형평성을 맞추기 위한 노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3. 우리 사회가 생각할 점. 이제는 노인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바꿔야 할 때입니다. 기존 연령 기준이 시니어들의 사회적 역할과 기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복지 혜택 기준을 바꾸는 것에 대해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분들과 이야기 나눠주세요. 오늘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매일 아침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